자, 여러분 오늘 수학 시간에 선분과 직선과 반직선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연습 문제를 두 개 풀어봤는데 이해가 어렵다는 친구들이 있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네 점을 활용하여 만들 수 있는 선분, 직선, 반직선의 개수는 각각 몇 개일까요? 라는 것이 문제인데요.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어, 학생들이 문제 푸는 것을 보면은 이렇게 뭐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두서없이 순서 없이 선분을 마구잡이로 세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내가 한 번 셌던 것을 한 번 더 셀 수도 있고 내가 이 선분을 셌었는지 안 셌는지 기억이 안 나겠죠? 이 문제의 경우에는 점이 네 개밖에 없어서 마구잡이로 세도 운 좋게 맞출 수 있겠지만 만약에 점이 다섯 개, 여섯 개, 열 개가 되면은 절대 그런 방식으로는 문제를 풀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준, 기준 분류를 좀 하기 위해서 과학 시간에 분류 배웠죠? 분류하기 위해서 이름을 한번 붙여주겠습니다. 첫 번째 점에는 A, 두 번째 점에는 B, 세 번째 점에는 C, 네 번째 점에는 D라고 이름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순서를 정해보는 거예요. 먼저 선분을 세볼 건데 음, 선분을 세기 위해서 먼저 A에서 시작하는 선분을 세보는 거예요. A에서 시작하는 선분이 몇 개인지 한번 세봅시다. 자, 선분 에이비 한 개, 선분 에이씨 두 개, 선분 에이디 세 개. 이렇게 총 세 개의 선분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A에서 시작한 선분은 총 세 개, 이렇게 먼저 세 개를 써주는 거예요. 이번에는 B에서 시작하는 선분은 몇 개인지 한번 세볼 건데요. 자, B에서 시작하는 선분을 세려고 보니까 자, 선분 비에이, 선분 비씨, 선분 비디 이렇게 A와 똑같이 세 개가 나오지만 우리가 배웠듯이 선분 에이비와 보세요. 선분 에이비와 선분 비에이는 똑같기 때문에 한 개를 제외해야겠죠. 그러면은 선분 비씨와 선분 비디 이렇게 해서 B에서 시작하는 선분은 두 개입니다. 이제 C에서 시작하는 선분을 한번 세볼 건데요. 자, 선분 에이씨와 선분 비씨가 겹치기 때문에 선분 씨에이와 선분 씨비는 따로 세지 않고요. 선분 씨디만 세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C에서 시작하는 선분은 한 개. 자, 마지막으로 D에서 시작하는 선분을 세보려고 하는데요. 자, D에서는 시작하는 선분이 어, 디에이, 디비, 디씨가 있지만 이게 결국에는 앞에서 셌던 것과 겹치기 때문에 셀 수 없겠죠. 그래서 D에서 시작하는 선분이 영 개. 이렇게 해서 선분은 총, 우리가 만들 수 있는 총 선분의 개수는 여섯 개가 됩니다. 자, 이제 밑으로 가서 두 번째 직선, 직선이 몇 개인지 한번 세볼게요. 자, 직선을 세보기 위해서 우리가 그렸던 거를 잠깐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깔끔하게 지우고 다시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름 붙였던 것까지 같이 지워져 버렸네요. 자, 직선을 한번 세볼 건데요. 마찬가지로 분류를 한번 해볼게요. A에서 시작하는 직선, B에서 시작하는 직선, C에서 시작하는 직선, D에서 시작하는 직선 이렇게 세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배웠던 대로 한번 화살표 모양으로 표시를 하면서 한번 세어볼게요. 직선 A에서 시작하는 걸 먼저 세보겠습니다. A에서 B로 갈 수 있겠죠. 직선 에이비를 그려보면은 이렇게 됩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에이씨와 에이디를 한번 그려볼게요. 직선 에이씨, 또 직선 에이디. 이렇게 A에서 그릴 수 있는 직선의 개수는 선분과 똑같네요. 그죠? 똑같이 세 개이고요. 이제 B에서 시작하는 직선을 그리려고 보니까 자, 직선 에이비와 직선 비에이는 똑같다고 수업 시간에 배웠어요. 그래서 직선 비에이는 따로 세지 않고요. 비씨를 그려볼게요. 직선 비씨, 직선 비디. 자, 우리가 그려보다 보니까 선분과 똑같은 것을 발견할 수 있죠. B도 마찬가지로 두 개였습니다. C에서도 마찬가지로 직선을 그려볼 건데 씨에이와 씨비는 겹치기 때문에 씨디만 선분과 마찬가지입니다. 자, 씨디에서 한 개. D는 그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겹치기 때문에 못 그립니다. 영 개. 이렇게 해서 총 선분과 마찬가지로 여섯 개가 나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반직선을 한번 그려볼 건데요. 열심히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직선이 가장 복잡하고 어렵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대망의 반직선을 그려볼 차례입니다. 깔끔하게 지우고 자, 이제 반직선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이름을 붙여줄 거예요. A, B, C, D 이름을 붙여주고 자, 반직선을 여기 밑에 할까요?
자, 반직선 역시 마찬가지로 마구잡이로 세면 헷갈리기 때문에 분류를 해서 A에서 시작하는 반직선, B에서 시작하는 거, C에서 시작하는 거, D에서 시작하는 거 이렇게 해서 각각 세줄 거예요. 먼저 A에서 시작하는 반직선을 한번 그려볼 건데 얘는 색연필을 좀 활용해서 그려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기다려주면은 색연필로 한번 그려볼 겁니다. 네, 이렇게 네 가지 색의 색연필을 준비해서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A에서 시작하는 반직선 한번 그려볼게요. 반직선 에이비 한 개, 에이씨 두 개, 에이디 세 개. 이렇게 해서 A에서 시작하는 반직선은 세 개였습니다. 이제 B에서 시작하는 반직선을 그려볼 건데요. 친구들이 많이 헷갈리는 게, 아, B도 위에서 했던 대로 직선이랑 선분이랑 똑같이 두 개일 거야 이렇게 생각하지만 과연 두 개인지 한번 볼게요. 우리가 수업 시간에 배웠던 게 반직선, 여기 한번 써볼게요. 자, 반직선 에이비와 반직선 비에이는 비에이는 서로 같지 않고 다르다고 배웠습니다. 다르다고 배웠기 때문에 자, 반직선 에이비랑 비에이랑 다르니까 이제 B에서 그릴 수 있는 반직선은 보세요. B에서 A로 가는 반직선 다르죠? 자, 한 개, 비씨, 두 개, 비디, 세 개. 이렇게 B에서 그릴 수 있는 반직선도 A와 마찬가지로 세 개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C에서 그릴 수 있는 반직선입니다. 반직선 에이씨와 반직선 씨에이가 다르기 때문에 여기도 그릴 수 있어요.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해서 C에서 그을 수 있는 반직선도 세 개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D는 일부러 안 그려볼 거예요. 왜냐면은 똑같죠? 위에서 했던 거하고. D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릴 수 있는 것이 세 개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반직선은 총 열두 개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문제의 정답은 아까 전에 우리 수업 시간에 친구들이 어, 문제를 잘 안 읽고 이 여섯 개와 이 여섯 개와 열두 개를 더해서 정답을 말하는 친구가 있었는데요. 우리가 다 더하는 것이 아니고 각각 몇 개일까요? 이렇게 물어봤기 때문에 문제 순서대로 여섯 개, 여섯 개, 열두 개 이렇게 써주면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다음 네 점을 활용하여 만들 수 있는 선분과 직선과 반직선의 개수는 각각 몇 개일까요? 이런 문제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마구잡이로 세면은 너무너무 헷갈리기 때문에 이름을 한번 붙여줘 볼게요. 자, 얘는 마찬가지로 영어로 한번 써봅시다. A, B, C, D로 이름을 붙여주고요. 아까랑 똑같아요. 선분부터 구해볼 거고, A에서 시작하는 거, B에서 시작하는 거, C에서 시작하는 거, D에서 시작하는 거 각각 구해줄 거고요. 또 그 다음 직선이겠죠? 직선인데 A에서 시작하는 거, B에서 시작하는 거, C에서 시작하는 거, D에서 시작하는 거 이렇게 구해볼 거고, 지금 먼저 문제를 풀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고 있는 거예요. 자, 반직선도 아이고, 박지라고 잘못 썼죠? 자, 반직선 역시 A에서 시작하는 거, B에서 시작하는 거, C에서 시작하는 거, D에서 시작하는 거 이렇게 한번 각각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선분입니다. 선분 A에서 시작하는 선분이 몇 개인지 한번 세볼게요. 잘 보세요. 선분 에이비 한 개, 선분 에이씨도 있겠죠? 두 개, 선분 에이디도 있겠죠? 세 개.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각각 써볼게요. 선분 에이비, 선분 에이씨, 선분 에이디 이렇게 해서 총 세 개였습니다. 자, 이제 B에서 그을 수 있는 선분을 세볼 건데요. 우리가 아까 문제와 비슷하기 때문에 좀 더 간단히 설명할게요. 선분 에이비랑 비에이는 같기 때문에 B에서 이렇게 뒤쪽으로 셀 필요는 없겠죠. 앞쪽으로만 세면 됩니다. 에이비랑 비에이가 같기 때문에, 이미 셌기 때문에. 자, 그러면 B에서 그릴 수 있는 선분은 비씨 한 개, 비디 두 개, 이렇게 두 개네요. 선분 비씨와 선분 비디 이렇게 해서 두 개입니다. 그렇다면 C에서 그릴 수 있는 선분은 이렇게 뒤로는 이미 셌으니까 세지 않고 앞으로 선분 씨디 이렇게 씨디 몇 개인가요? 한 개죠. 한 개고 D에서는 여러분 그릴 수가 없습니다. D에서는 영 개. 이렇게 하면 선분은 총 아까랑 답이 똑같네요. 여섯 개로. 전에 문제랑 똑같네요. 여섯 개입니다. 다음에는 직선을 구해볼 건데요. 직선도 선생님 아까 문제랑 답이 똑같으니까 똑같이 여섯 개 아닐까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직선을 한번 구해볼 건데요. 자, 여러분, 직선의 뜻은 이렇게 예를 들어 직선 에이비라고 하면은 A와 B를 지나는 선이 양쪽 끝으로 무한대로 끝이 없이 이어져 있다는 것이 오늘 배운 직선의 뜻이었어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잘 생각해 봐야 될 게 직선 A에서 시작하는 직선이 몇 개인지 세보려고 보니까, 자, 직선 에이비, 직선 에이씨, 직선 에이디 이렇게 각각 따로 세려고 보니까 보세요. 직선 에이비를 그려볼게요. 직선 에이비를 그려봤고 이제 직선 에이디를 한번 그려볼게요. 약간 위에 그릴게요. 헷갈리니까 에이디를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려봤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직선 에이비랑 직선 에이디랑 똑같네요. 아주 똑같네요. 왜냐하면 이 선이 일 직선에 있기 때문에 직선 에이비나 직선 에이씨나 직선 에이디나 직선 비씨나 직선 비디나 직선 씨디나 할 거 없이 다 똑같이 양쪽으로 끝도 없이 늘어지기 때문에 이 어디서부터 직선을 긋든지 상관없이 똑같이 점 A, B, C, D를 지나가기 때문에 어, 사실상 여기서 그릴 수 있는 직선은 A, B, C, D 상관없이 한 개입니다. 다 똑같기 때문입니다. 어디서 그리든지 이 선이, 이 점들이 일 직선 상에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겁니다. 하고 직선은 넘어가도록 할게요. 직선은 한 개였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대망의 하이라이트 반직선인데요. 지워볼게요. 반직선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색연필로 한번 그려볼까요? 마지막이니까 지울 필요가 없으니까 색연필로 한번 그려볼게요. 자, 먼저 A에서 시작하는 반직선 그려보겠습니다. 반직선 에이비를 한번 그려볼게요. 에이비를 그렸어요. 또 반직선 에이씨가 있겠죠. 에이씨를 한번 그려볼게요. 에이씨. A에서 C를 넘어서 쭉 가는 거 보라색으로 한번 그려봤는데, 헉, 여러분 여기 보니까 자, 반직선 에이비도 점 A, B, C, D를 다 지나가고 반직선 에이씨도 마찬가지로 점 A, B, C, D를 지나서 옆으로 쭉 가는, 오른쪽으로 쭉 가는 반직선이에요. 자, 그렇다는 말은 반직선 에이비와 반직선 에이씨와 반직선 에이디가 모두 다 똑같이 생겼다는 말이겠죠? 그럼 A에서 그을 수 있는 반직선의 개수는 결국에는 한 개가 됩니다.
한 개가 됩니다. 자, 이제 B에서 그을 수 있는 반직선의 개수는 몇 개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방금 전에 배웠던 원리를 한번 활용해 볼게요. 그럼 B에서 반직선 비씨랑 반직선 비디랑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오른쪽으로 그을 수 있는 것은 이렇게 해서 한 개이고요. 근데 여기서 한 개로 넘어가면 안 되겠죠, 여러분. 자, 반직선은 아까 수업 시간에 배운 게 반직선 에이비랑 반직선 비에이랑은 다르다고 배웠죠. 이 전에 문제에서도 설명했었죠. 그래서 반직선 비에이가 있어요. B에서 A로 그을 수 있는 거 하나. 이렇게. 이렇게 돼서 B, 점 B에서 시작한 반직선의 개수는 총 두 개가 됩니다. 자, 이제 C에서 그을 수 있는 반직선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C에서 그을 수 있는 반직선 역시 마찬가지로 보세요. 이제 길게 설명 안 할게요. 하나, 둘, 두 개가 되겠죠. 자, D에서 그을 수 있는 반직선은, 자, D에서는 이, 이쪽으로는 못 가죠. 이쪽에 점이 없으니까. 자, D에서 오른쪽으로는 못 가고 이쪽으로. 디씨랑 반직선 디씨랑 반직선 디비랑 반직선 디에이가 똑같기 때문에 이쪽으로 그을 수 있는 거 한 개. 이렇게 해서 D에서 그을 수 있는 반직선의 개수는 한 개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구했던 반직선을 다 더해보면은 한 개, 두 개, 두 개, 한 개. 이렇게만 더해보면은 자, 총 여섯 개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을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다음 네 점 활용을 만들 수 있는 선분, 직선, 반직선의 개수는 각각 몇 개일까요? 선분 여섯 개, 직선은 한 개, 반직선, 선분이랑 똑같이 여섯 개, 이렇게 육, 일, 육이라고 써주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혹시나 이해가 안 되는 학생은 이 영상을 반복해서 살펴보면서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길 바라고요. 자, 연습 삼아서 자, 부모님과 함께 아니면 혼자서 한번 풀어보세요. 점이 우리가 네 문제로 풀었었는데 점을 다섯 개를 찍어놓고 한번 문제를 풀어보고, 방금 선생님 저는 네 개로 했던 것도 어려웠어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세 개만 찍어놓고 연습을 해보세요. 이렇게 점을 하나씩 늘려가면서 연습을 해보다 보면은 어렵지 않게 이런 유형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